같아요. 미안해요. 다들 그래도 잘 들려요? 괜찮아요? 잘 들려요? 뒤에 제일 안 들릴 텐데 거기가 잘 들려요? 네, 이제 사실 제가 버스킹 너무 하고 싶다고 떼써가지고 나온 거긴 한데 마지막 곡이에요, 이제. 네, 네? 어? 네, 네, 마지막 곡인데요. 이 곡은 바로 어제 나온 곡이에요. 진심이 담긴 노래라고 사실 정말 저도 이렇게 많이 사랑을 해주실지 정말 몰랐어요. 그때가 좋았어도 그렇고 뭔가 늘 막 순위나 이런 성적을 바라고서 음악을 한 적이 없어서 순위권에서 보는 게 되게 저한테는 어색한 일인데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행복해요. 행복하고 뭔가 우리 팬분들도 뭔가 저를 더 자랑스러워하게 여겨주셔가지고 우리 팬들한테도 뿌듯하고 사실 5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쉽지 않았어요. 전국 버스킹도 막 제가 막 갔거든요. 왜냐면 사람들이 불러주지 않고 막 축제나 행사에 저도 너무 서고 싶잖아요. 근데 그러지 못하니까 유명하지 않고 노래도 유명하지 않고 사람도 유명하지 않아서 그러면 사람들이 불러주지 않으면 그럼 우리가 그냥 가자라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작년에 전국 버스킹으로 정말 전국을 다 돌고 여기 홍대에서도 버스킹을 되게 많이 했고 그래서 뭔가 감회가 엄청 새로워요. 근데 정말 언젠가는 사람들이 알아주겠지, 뭔가 진심으로 노래를 하면 알아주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늘 해왔는데 이렇게 조금 알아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저만 혼자 감동인 거죠. <laughs> 네. 네, 일단 근데 네, 정말 너무 감사하고 이번 진심이 담긴 노래도 너무 열심히 만들었고 애정을 정말 듬뿍 담았고 솔직히 정말 정말 많이, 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늘, 왜냐면 이게 좋지 않더라도 저는 늘 꾸준히 계속 음악을 할 거니까요. 뭐라고 하는지 사실 잘 저도 떨려서 말을 못 하겠어요. 그러면 이번 신곡 진심이 담긴 노래를 들려드리고 저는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 진심이 담긴 노래 오늘 들어보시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들어보시고 만약 괜찮으면 또 많이 들어주시고 주변 친구들한테도 많이 들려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진심이라는 모토가 처음 만들 때 이거였어요. 제가 사실은 사람들한테 표현을 잘 못해요. 감정 표현을 주변 사람이나 가족들한테도 못하고 뭐 친구가 됐든 연인이 됐든 못해요. 그래서 노래 안에서만이라도 감정 표현을 되게 많이 해보자라고 해서 정말 진심을 담은 노래라고 해서 솔직하게 제가 쓴 곡인데요. 이 노래 들을 때 각자 소중한 사람들 생각하면서 따뜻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진심이 담긴 노래 들려드릴게요.
어떻게 전할까 널 향한 내 진심 말로는 부족해.
나 이렇게 노래해. 겁이 많고 불안한 내가 너를 만나서 행복을 알게 됐어. 기억나 우리 둘 처음 만난 그날 많이 어색하고 낯설기만 했던 날, 그러다 우연히 계속되고 그렇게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행복하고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나를 웃게 하고 울리기도 하고 표현이 서툴던 내가 많이 변했어. 누군가를 기다리는 일이 이렇게 설레는 일인지 이조차도 행복해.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밤을 불다 잠이 깼을 때, 말없이 기대고 싶을 때, 문득 보고플 때 그냥 꼭 안아줘. 널 향한 내 고백.
와!
이게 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널 위해 부르는 거야. 나의 전부를.
어떡해.
진심이 담긴 노래.
죄송해요, 진짜.